중국 관영 중앙티비, 그러니까 씨씨티비가 대실수를 저질렀습니다. 시진핑, 블라디미르 푸틴, 그리고 북한 김정은 세 사람이 열병식이 열리는 천안문 망루로 가는 도중에 사담을 나눴는데 이 장면이 여과 없이 전 세계로 송출되었기 때문입니다. 이들은 걸으면서 수명 연장과 장기 이식 등을 소재로 대화를 나누는데 이 대화 내용이 엽기적이었고 또 독재자들이 평소 어떤 생각들을 하고 사는지 그대로 표출되었다는 점에서 흥미를 끌었습니다. 또 하나 관심사항은 세 독재자들의 동상이몽인데 여기에 대해서 와이타임스가 짚어봤습니다. 지금 시작합니다. 비비씨는 현지 시간으로 사 일 시진핑 주석과 푸틴 대통령이 전승절 행사장에서 나란히 걸으면서 나눈 대화가 핫마이크로 포착됐다면서 이 과정에서 푸틴 대통령의 통역사가 중국어로 생명공학은 끊임없이 발전하고 있다고 시진핑 주석에게 말하는 장면이 잡혔다. 이렇게 보도해서 주목을 끌었습니다. 사실 이 영상은 씨씨티비가 제작한 프로그램 스트림으로 각 언론사에 배포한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가운데 비비씨가 처음으로 아주 흥미로운 대목을 발견해서 가장 먼저 공개한 후에 로이터 통신과 블룸버그, 씨엔엔 등 주요 외신들을 타고 널리 퍼지기 시작했습니다. 이 장면이 씨씨티비의 대실수라고 말하는 것은 시진핑과 푸틴이 개인적으로 나눈 대화가 핫마이크로 포착되었기 때문입니다. 핫마이크는 유명인들이 마이크가 켜져 있는 줄도 모르고 은밀한 대화를 나눴다가 의도치 않게 공개돼서 곤욕을 치르는 일을 말합니다. 실제로 이날 시진핑과 푸틴이 한 발언을 살펴보면 시진핑은 과거에는 칠십 세까지 사는 사람이 드물었지만 오늘날 칠십 세는 아직 어린아이 수준이다 라고 말합니다. 그러자 푸틴이 생명공학 기술의 발전으로 인간의 장기를 계속해서 이식할 수 있게 되어 점점 더 젊어지고 심지어 불로불사할 수도 있을 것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자 시진핑은 예측에 따르면 이번 세기 안에 인류가 백오십 세까지 살 수 있을 것이다 그렇게 답을 합니다. 이와 관련해 로이터는 김정은이 미소를 지으며 두 사람을 바라보고 있었지만 이들의 대화 내용이 김정은에게도 통역되었는지는 확실하지 않다라고 말했습니다. 또 미국에 거주하는 베테랑 정치평론가인 차이센코는 시진핑이 말한 내목, 그러니까 사람이 백오십 세까지 살 수 있다고 말한 것은 시진핑이 장기 집권을 원하며 권력을 넘길 생각이 없음을 의미한다면서 이는 시진핑이 후계자를 찾고 있다는 이전 주장이 허구임을 보여주며 관련 내용은 세계에 그들이 물러날 것이라고 기대하지 말라는 경고이기도 하다. 이렇게 분석했습니다. 차이센코는 이어서 중러가 최근 생명공학 기술 개발에 주력하고 있는 만큼 이 발언은 그들의 진심 어린 생각이며 중국과 러시아 지도자들이 상생을 추구하기 위해 막대한 기술과 인력을 투입하고 있다는 증거다, 이렇게 설명했습니다. 그렇다면 시진핑은 진짜로 불로장생을 믿고 있는 것일까요? 중국과 관련한 유명한 컨텐츠를 생산해내고 있는 리 선생님은 당신의 선생님이 아니다는 지난 이천십구 년 중국 공산당 최고 지도부의 의료 서비스를 제공하는 베이징 삼공일 병원이 구팔일 수장, 어, 건강 프로젝트를 공개한 바 있었는데, 이 프로젝트의 목표가 중국 공산당 지도부의 수명을 백오십 세까지 연장하는 것이었다라고 밝혔습니다. 이와 관련해 푸틴은 열병식 후 기자회견에서 수명 연장 발언의 진위에 대한 기자의 질문에 대해서 시진핑 주석과 불로장생과 장기 이식에 대해 논의한 것이 맞다면서 나는 정말로 사람이 백오십 세까지 살 수 있다고 믿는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그러나 중국 외교부와 씨씨티비는 아직 아무런 반응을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시진핑과 푸틴은 각각 십삼 년과 이십오 년 동안 집권을 해왔지만 누구도 물러날 의사를 표명한 적은 없습니다. 흥미로운 것은 시진핑이 발언했던 불로불사 내용을 마오쩌둥도 했다는 점입니다. 대만의 자유시보는 사 일 시진핑이 백오십 세까지 살 수 있다고 발언한 것 관련해 일부 누리꾼들은 천구백육십육 년 홍기병단 통신그룹이 당시 중국 지도자 마오쩌둥의 수명을 백사십 세에서 백오십 세까지 예측한 보도기사를 발굴했다면서 홍기병단 통신그룹이라는 전단지형 매체는 마오쩌둥의 생일인 십이월 이십육일 생리학자와 과학자들의 연구에 따르면 우리의 위대한 지도자이자 우리 가슴속 붉은 태양이신 마오쩌둥 주석께서는 백사십에서 백오십 세까지 살 수 있을 것으로 예상했는데 이는 모든 중국인과 전 세계 사람들에게 가장 큰 행복이라고 밝혔다. 이렇게 보도를 했습니다. 이런 내용은 미국의 정가에서도 큰 화제를 몰고 왔습니다. 마이크 존슨 미 하원 의장은 중국에서 장기 이식을 통한 불로장생 이야기가 정상들의 입에서 나왔다는 것은 엄청난 충격이라면서 이는 그들의 세계관이 우리의 도덕적 가치와 완전히 반대되며 심지어 악하다고 여겨질 수 있음을 보여준다라고 비판했습니다. 한편 중국의 씨씨티비 생중계는 전 세계적으로 온라인에서 십구억 회, 티비에서는 사억 명 이상이 시청한 것으로 기록되었지만 중국의 만리방화벽 내에서는 시진핑과 푸틴의 대화 내용이 음악과 나레이션으로 가려져서 들을 수 없도록 편집이 됐습니다. 이번 시진핑 주석이 주관한 상하이 협력기구 정상회, 그러니까 에스씨오하고 삼 일의 군사 퍼레이드는 시진핑과 푸틴 그리고 김정은 또 인도의 모디까지 손을 맞잡으며 권위주의자들의 단결 같은 세계 쇼를 선보이면서 미국의 권위에 도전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곳곳에서 동상이몽의 흔적이 발견되고 있어서 주목을 끕니다.
간단하게 설명하자면 시진핑은 저렴한 러시아 에너지와 안정적인 북한 이웃이 필요하고 푸틴은 우크라이나 침공으로 인해 초래된 국제적 고립에서 벗어나고 싶어 합니다. 또 김정은은 돈과 정통성, 또 한국과의 경쟁에서 유리한 위치를 갈망하고 있습니다. 이와 함께 인도의 모디 총리는 워싱턴과의 관계가 위태로운 상황에서 중국과 러시아라는 두 주요 지역 강대국과의 관계를 교묘하게 균형 잡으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와 관련해 한국의 언론들은 대체적으로 북중러의 삼각구도가 미국의 트럼프 체제를 강력하게 위협한다면서 시진핑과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과의 정면 대결 구도로 설명하고 있지만 이는 정세를 아주 잘못 해석하고 있는 것으로 판단됩니다. 이에 대해서 국제정세 전문가인 중국 난징대학교 국제관계학원의 주펑 교수는 중국, 러시아, 북한이 하나의 블록을 형성하고 있다고 믿는 것은 잘못된 판단이라면서 중국이 북한의 핵능력 증강에 대해 여전히 매우 경계하고 있으며 북한의 남한 침공을 지원하기 위해 군대를 파견했던 천구백오십 년 군사동맹으로 돌아갈 의사가 전혀 없다라고 지적을 했습니다. 인도 또한 그 역할이 아주 애매모호합니다. 모디 총리는 에스씨오 정상회의에서 시진핑 그리고 푸틴과 우호적인 대화를 나눴지만 삼 일의 군사 퍼레이드를 관람하지는 않았습니다. 특히 인도와 중국은 결코 우호 국가로 진전될 수 없는 그런 관계라는 점에서 중국과 인도의 밀착은 분명한 한계를 갖습니다. 이와 함께 인도는 결코 미국과 맞설 수 없는 상황이라는 점 역시 모디 총리의 대중국 밀착은 겉으로만 그런 행세를 보이는 것이지 속까지 밀착하는 것은 아니다, 이렇게 판단해야 합니다. 그러니까 인도와 중국이 가까워질 것이다, 이렇게 판단한다는 것 자체가 오해라는 거죠. 여기에 대해서 국제위기그룹의 분석가 프라딘 돈티는 인도 모디 총리 행보는 중국에 대한 불신이 여전히 존재한다는 걸 보여준다면서 인도가 서방과 다른 국가들 사이에서 외교적 줄타기를 조심스럽게 하고 있다라고 묘사했습니다. 그런데 이 시점에서 우리가 진지하게 생각해 볼 관점이 하나 있습니다. 중국의 시진핑은 푸틴과 김정은을 뒷배로 해서 미국과 서방 세계에 당당히 맞설 수 있을까요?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절대 아니다입니다. 러시아나 북한은 중국에게 소위 가오, 그러니까 포물 속되게 이르는 말이죠. 일본에서 유래된 건데 이 가오 잡는 데는 좋을지 모르겠지만 중국이라는 국가를 유지하거나 발전시키는 데 있어서는 절대적으로 마이너스 요소밖에 되질 않습니다. 사실 그동안 시진핑은 북중러 세 지도자와 함께 서는 것 자체를 지극히 꺼려왔습니다. 그러한 세 독재자의 사진 한 컷이 중국의 미래에 결코 도움이 되지 않는다는 것을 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번 천안문 광장에서의 세 독재자가 한 프레임에 들어오도록 촬영된 것 자체가 육십육 년 만에 이루어진 것이고, 이번 베이징에서 북중, 중러, 북러 간 각각 회담을 가졌지만 북중러 삼자 회동을 갖지 않은 것도 중요한 시사점을 던져줍니다. 이것이 시진핑이 가지고 있는 생각의 한계를 그대로 노출하고 있다라고 보면 됩니다. 특히 중국은 미국과의 관세 전쟁을 마무리해야만 합니다. 이 관세 전쟁에서 중국이 구상한 대로 유리한 구도로 이끌어가야만 중국 경제도 숨쉴 틈이 생깁니다. 그런데 북중러 악의 축 세 개 나라가 단합된 모습을 보인 이날의 장면들이 과연 트럼프 대통령과 협상에서 유리한 고지를 차지할 수 있도록 만들어줄까요? 이와 관련해 트럼프 대통령이 이날 열병식이 끝난 후에 트루스소셜에 중국이 자유를 확보하도록 돕기 위해 미국이 제공한 막대한 양의 지원과 피를 시 주석에 중국이 답변할지가 중대한 의문이라고 적었습니다. 그러면서 중국이 승리와 영광을 추구하는 과정에서 많은 미국인이 죽었다면서 그들의 용기와 희생이 정당하게 예우받고 기억되기를 바란다라고 덧붙였습니다. 트럼프는 또 북러 정상에게는 당신들은 미국을 상대로 음모를 꾸미고 있다라고 주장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이날 백악관 브리핑 때만 해도 북중러의 밀착을 우려하느냐는 물음에 대해서 어, 전혀 그렇지 않다라고 답했습니다. 하지만 이 세계 나라 정상이 천안문 망루에 오른 직후에 음모라는 단어로 비난 메시지를 보낸 겁니다. 세 나라 정상과의 개인적 친분을 내세우면서 외교적 해결을 호언장담해왔던 것과는 사뭇 다른 반응입니다. 이것이 트럼프의 본심입니다. 그런데도 중국이 미국과의 무역 마찰을 잘 끝낼 수 있을까요? 그래서 이번 열병식에서의 북중러 세 독재자의 만남이 트럼프를 향해 시진핑이 무리수를 던졌다라고 평가하게 되는 겁니다. 여기서 역사적 논란 한 가지 말씀드리죠. 중국 공산당은 천구백사십구 년에 창설됐습니다. 불과 칠십육 년 전이죠. 그런데 항일전쟁 승리가 팔십 주년이라고요? 이는 중국의 완전한 논리적 오류이자 사기극이라고 아니할 수가 없습니다. 또 일본군이 항복한 것은 공산군이 아니라 중화민국 최고사령관인 장제스, 그러니까 장개석이었습니다. 당시 항복 문서는 대만의 중국 역사박물관에 있습니다. 그렇다면 항일전쟁의 승자는 중국 공산당이 아니라 대만, 그러니까 중화민국이겠죠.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와이타임즈 중국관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